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쉐보레 말리부 2.0 디젤 LT 프리미엄 팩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5년식, 주행거리는 63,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네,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고 측면으로 돌아와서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쪽 5.90으로 70% 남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 네, 문콕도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7.42로 95% 이상 남은 신품급이네요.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내부 공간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유지도 잘 해주셨네요. 네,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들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63,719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사이드미러 쪽 후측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는 선루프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고요. ECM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굉장히 잘 되네요. 아래쪽에는 스타트 버튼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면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2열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가운데 컵홀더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요. 도어 쪽에는 뒷자리 양쪽 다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확인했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쉐보레 말리부 2.0 디젤 LT 프리미엄 팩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1인 신조로 성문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